예, 다리가 이게 이렇게 작지? 참새인가? 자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두모두모 에드모. 오늘은 아 얼마 전에 저 여러분 저 그 중국 씨씨티비 중국 공영방송에 제가 또 뉴스에 나왔어요. 제가 치킨 좀 먹었더니 그 중국 뉴스도 타고 요즘 세상이 참 우리 회사가 참 좋아요. 트레저 헌터, 토레자 헌터 화이팅! 자, 오늘 제가 먹어볼 치킨은 여러분 호치킨이라고 아시나요? 가성비 갑 진짜. 호치킨에서 데리갈릭치킨을 시켰어요. 줄여서 데갈치킨. 예. 호치킨은 가격이 굉장히 저렴하기 때문에 여러분 구천오백 원이에요. 후라이드 한 마리가 팔천오백 원. 집 앞에 있어서 그냥 친구들이랑 부담 없이 집 앞에서 맥주 한잔 할 때 자주 애용하곤 했답니다. 근데 가격이 싸서 그런지 솔직히 양은 그렇게 많, 많은 편은 아니에요. 근데 맛은 있더라고요. 저도 이거 이건 처음이에요. 이 맛은. 이 데갈치킨은 처음인데 제가 여러 가, 여러 번 이렇게 호치킨에서 여러 번 이렇게 먹어본 결과 예, 맛은 괜찮았어요. 양은 좀 이렇게 좀 적긴 한데 예, 다리가 이게 이렇게 작지? 참새인가? 음. 음. 아니, 다리가 아니라 목인가? <laughs> 이거 목인데? 다리에 목이 붙어있나? 아니잖아요. 와, 근데 이거 진짜 맛있다. 소스가 여러분 그 여러, 여러분 요즘 또 불맛이 그렇게 유행이잖아요. 불맛, 훈연 맛, 그 연기 맛? 이게 바베큐 맛이 그렇게 나네요. 음. 다리가 아닌가? 좀 뻑뻑한 거 보니까 다리가 아닌 것 같아요. 아, 어디지 부위가 이거는? 아, 다리 따로 있네. 죄송합니다, 여러분. 그럼 방금 그건 뭐였죠? 자, 진짜 다리가 여기 있습니다. 음. 이 데리갈릭치킨은요, 여러분 튀긴 게 아니라 구운 거네. 맛이 굉장히 좋아요. 일단 솔직히 가격이 팔천오백 원이면 말 다 했잖아요. 다 하진 않았죠. 아직 저 말하는 중입니다. 확실히 근데 치킨이 작아요. 제가 맨날 뭐 치킨 큰 뭐 막 비비큐, 뭐 멕시칸 막 이런 거 먹다 보니까 확실히 작긴 작네.
이게 치킨무는 진짜 맛있게 만들기가 힘든가 봐요. 지금까지 저를 만족시켰던 치킨무는 비비큐밖에 없어요. 뭐 사람들이 입맛마다 다른 거니까. 이게 날개? 제 엄지랑 <laughs> 참새 맞나 진짜? 병아리인가? 하긴 근데 일반 브랜드 치킨 한 마리 시킬 돈이면 이거 두 마리 먹을 수 있으니까 양이 좀 적은 건 이, 이해를 해야죠, 제가. 마음 넓은 제가. 음. 음. 아, 이 소스 굉장히 마음에 드는데요? 부위가 좀 이상하게 나눠져 있어요, 이거는. 음. 약간 이것도 밥이랑 잘 어울릴 것 같은데요? 이게 치킨 양이 많은지 적은지는 녹화를 끝나고 이제 녹화본을 보면 알게 됩니다. 양이 많으면은 먹는데 오래 걸리겠죠? 아, 진짜 금방 사라지네. 이거는 두 마리 가능할 것 같습니다. 혼자서 두 마리 가능할 것 같아요. 근데 날개가 엄지손가락만한 건 좀 아니지. 아무리 작아도. 맛있으니까 그냥 넘어가는데, 와, 근데 진짜 치킨은 작은데 맛까지 없으면 진짜 열받겠는데요? 화가 머리 끝까지 나겠는데 그냥? 인정? 다행히 여기는 맛이 있어요. 음. 음.
음, 역시 먹방은 배고플 때 해야 저도 기분 좋고 여러분들도, 아니지, 제가 맛있게 더 맛있게 먹으니까 여러분들도 좋고, 예? 일석김병조, 누이 잡고 매부 조지고. <clears throat> 소스빨이, 어우, 소스빨이 장난 아니에요. 음. 아, 약간 국내 치킨의 그 데리베이크랑 살짝 비슷한 느낌? 이쯤 돼서 콜라 한번. 아, 모자도 사야 되는데 지금 제가 지금 옷을 안 산 지 지금 일 년쯤 된 것 같아요. 와, 일 년간 옷을 안 샀네, 그러고 보니까. 아, 조만간 옷 좀 사야겠어요. 이거 완전 단벌 신사도 아니고 지금 여러분들은 제 모든 옷을 다 본 거예요, 유튜브 영상에서. 와, 이제 조합하는 것도 이제 조합, 조합도 다 떨어졌습니다. 조합식도. 조만간 옷 한, 한 오백만 원어치 사야겠구만 또. 후! 먹어보도록 하겠어요. 다 먹었네요. 여러분들은 편집본을 보기 때문에 먹는데 얼마나 걸렸는지 모르시겠지만 지금 녹화 시간을 보니까 지금 십사 분 정도 됐네요. 굉장히 빨리 먹은 것 같아요. 맛은 있었습니다. 콜라 한번 야무지게 마시고, 예, 끝냅시다. 자, 여러분, 이렇게 제가 호치킨의 데리갈릭치킨, 데갈치킨을 먹어봤는데 일단 종합적인 평가를 드리자면, 일단 그 치킨의 양, 본인이 평소에 일 인 일 닭을 아무렇지 않게 하시는 분이다 그러면은 이거 가지고는 택도 없어요. 근데 본인이 평소에 치킨을 반만 먹는다, 아, 그럼 딱, 딱 적당합니다. 딱 적당하고요. 가격은 구천오백 원, 후라이드는 팔천오백 원으로 가격은 굉장히 저렴한 편이에요, 치킨 치고는. 아, 내가 오늘 또 치킨 먹고 싶은데 또 비비큐 또 이거 뭐 만 칠천 원, 부담이 되네. 근데 호치킨? 호치킨? 양은 좀 적은데 가격은 저렴하네? 그럼 호치킨 드시면 됩니다, 여러분. 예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의 말씀드리면서, 네, 제 점수는요. 어, 오늘은 십만 점 만점에 종합평가로 뭐 가격적인 메리트나 그런 거 다 합해서 십만 점 만점에 어, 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Thank you.
Cause if it's fast or slow, all I really know is I'm gonna enjoy the ride.